서울에 거주 중인 구십 년생, 능력 있고 성격 좋고 여성스러운 사업가 미혼 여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 구십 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미국의 명문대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무역회사 대표로 일하고 있고요. 이녀 중 둘째, 키는 백육십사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밝은 성격의 유능한 여성입니다. 이분은 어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요. 명, 명문 사립고등학교와 미 동부의 명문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습니다. 본인의 전공을 살려 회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한국과 미국의 사무실을 두고 해외로 제품을 수출하며 매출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좋은 분을 만나면 한국에 정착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국 남성 소개도 괜찮다고 하고요. 또 미국에서 거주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경우는 서부 쪽에 거주하는 분을 선호한다고 하고요. 아주 어렸을 때 미국에 갔지만 한국말도 굉장히 잘한다고 합니다. 성격은 처음 만나면 차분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친해질수록 활발한 면이 많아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참 밝다 이런 말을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필라테스하고 헬스, 헬스를 꾸준히 하고 있고요. 어, 그림 실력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지금은 사업으로 여유 시간이 많지 않지만 산책 또는 친한 친구들과 맛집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요. 게임도 <laughs> 좋아하고 잘한다고 합니다.
음. 네, 이분 미국 시민권자이시고요. 미국과, 미국에서 대학 졸업 후에 사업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현재는 미국과 한국에 사무실을 두고 무역 업무를 하고 계시네요.
네, 어렸을 때 이민을 갔는데 이렇게 한국어를 잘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제 부모님들이 정말 가정교육을 잘 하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네.
이분도 부모님의 교육을 잘 받고 화목한 가정에서 잘 성장한 여성입니다.
네, 이분 그리고 운동으로 건강관리도 굉장히 잘하시고요. 맛집도, 맛집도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하신대요. 게임도 잘하신다라고 하니까 진짜 여러모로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매력쟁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비슷한 취미를 가진 남성분과 만나면 훨씬 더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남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나이는 동갑 포함 다섯 살 연상까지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 미국 서부, 한국 수도권 소개가 가능하고요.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분이면 좋겠다라고 하십니다. 네, 한국과 미서부 지역에 거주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두루 만나보시겠다라고 하네요.
네, 이분을 추천한 고민정 매니저가요. 능력 있고 성격 좋고 여성스러운 분이고 인연이 되는 남성분들은 정말 인생의 큰 행운을 잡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
그만큼 믿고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행운을 잡고 싶은 한국과 또 미국 서부 지역의 남성분들은요, 고민정 매니저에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음.